자, 여러분들이 조금 좀 황당했을 거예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회계 원리나 여기서 보면 뭐 차변 대변하고 어 뭐 어떻게 보면 회계학에 관련된 얘기라고 들었는데, 지금 그 챕터 팔 장 어 구 주차에서 보니까 씨브이에프 분석은 막 이상한 뭐 간단하지만은 뭐 함수가 나오고 그래프가 나오고, 그죠? 어 좀 어 헷갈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회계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이렇게 우리가 사업상 의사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분석을 할 수 있는 우리가 툴을 배우는 거예요. 툴을. 아주 간단한 형태지만은 아주 유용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이 씨브이에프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비용을 꼭 뭘로? 아, 고정비와 변동비로 어, 구분해야 된다. 그러나 우리가 워, 재무회계 기준으로 작성되는 모든 비목은 사실은 변동비와 고정비가 구분이 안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별도로, 별도의 방법을 통해서 도출해내야 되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 좀 한 단계로 업그레이드 돼서 목표 이익을 저 달성하는 거예요. 우리가 break even point, 그 손익 분기점에서의 그 판매량과 판매출액, 그 매출액과 판매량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했는데, 이걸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고정원가뿐만 아니라 목표 이익, 그러니까 나는 얼마를 벌 거야. 아, 그래서 목표 이익을 내려면은 만약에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벌려면은 어, 다 비용 다 커버하고 어, 벌려면은 총 몇 개를 팔아야 되는가? 또 매출량은 얼마인가? 어, 몇 개를 팔아야 되는가 할 때는 뭐예요? 어, 단위당 공헌 이익으로 고정원가 목표이익을 나눠주면 되는 거고요. 또 매출 금액이 얼마냐 할 때는 공헌이익률로, 공헌이익률로 고정원가와 목표이익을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아까 씨브이에프 분석의 그 공식에서 이거 목표이익만 추가된 거예요. 똑같은 개념입니다. 똑같은 개념. 음. 자, 지금 우리 아까 다룬 사례를 가지고 보면은 우리가 아까 고정원가가 육백만 원 있었죠? 육백만 원. 아, 그러고 이제 목표이익을 이백사십만 원으로 한다면은 요 두 개 어떻게 돼요? 팔백사십만 원을 천이백 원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천이백 원이 어디서 나왔어요? 자, 매출액이 삼, 매출 단가가 삼천 있었죠? 어.
그러고 변동비가 천팔백 원이 있었죠. 어, 천팔백 원. 그러니까 공헌이익이 단위당 공헌이익이 천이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개 팔 때마다 공헌이익이 천이백 원씩 생긴다. 그러면 고정비를 커버하고 목표이익을 다 커버하려면은 총 몇 개를 팔아야 되느냐? 나눠보니까 칠천 단위예요. 소위 칠천 개를 팔아야 된다. 단위라고 하는 이유는 이게 칠천 개일 수도 있고 묶음일 수도 있고, 그죠? 어떤 뭐 여러 가지 섞어서 믹스로 팔면은 포장지 안에 그 박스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단위를 뭐로 하냐에 따라서 다르니까 칠천 단위, 칠천 개, 칠백 봉지, 뭐, 뭐 칠천 리터, 뭐, 뭐 다양하게 표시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목표이익을 매출액으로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어, 요 고정비와 목표이익을 공헌이익률로, 요거는 일 원당 얼마냐 이거. 일 원당 얼마, 매출액 일 원당 공헌이익이 얼마냐 하는 것이 공헌이익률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요거는 이렇게 풀어놓고 요걸 다시 점검한 겁니다. 보세요. 삼천 개에 곱하기 음, 칠천. 요것도 칠천. 이렇게 되면은 결국 이백사십만 원이 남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칠천, 칠천. 요, 요, 요거만 X로 뽑아서 빼면 요거 뭐예요? 한 단위당 공헌이익이 나오는 거겠죠. 그죠? 천이백 원. 어, 그래서 그것을 천이백 원으로 나누면은 이백사십 원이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백사십만 원. 자, 요거는 우리 똑같아요. 그죠? 육백 플러스 목표이익 이백사십만 원 정해서, 어, 공헌이익률로 나누면은, 공헌이익률로 나누면은, 어, 목표 매출액이 되는 거, 목표 이익에 대한 매출액이 되죠. 여기서 보니까 이천백만 원이죠. 이천백만 원. 그러니까 요거는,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요 공헌이익은 매출액 일 원당 이익에 기여하는 부분, 그게 사십 퍼센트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매출액 곱하기 사십 퍼센트 한 것에 육백 원을 빼니까 이걸 이렇게 나누면은, 음, 그래서 요거는 뭐 산수가 좀 잘못됐네요. 그죠? 어, 잘못, 잘못됐네요. 매출액이, 어, 그렇죠? 이천백만 원이 돼야 되겠죠. 이천백만 원, 이천백만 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되죠. 요거, 그, 어, 이것도 뭐가 잘못 뺐네. 여기도. 어, 요게 이백사십만 원이 돼야 되죠. 그죠? 요게 이백이십만 원이 아니라 이백사십만 원. 어, 이렇게 되면은 목표 매출액이 나오겠죠. 이거 미스프린트입니다. 아, 요런 것들이 몇 개씩 나오죠, 가끔. 뭐, 그거 발견해 놓으면 좋죠. 자, 세후이익. 세후이익은 자, 우리가 목표 이익을 아까 이백사십만 원이라 했는데 그냥 이익을 그냥 낼 게 아니죠. 정부에다 적당한 세금을 내야 돼, 그죠? 세금 빼고 나서 이백사십만 원 만들려면은 좀 달라지겠죠. 그죠? 세, 세금을 내고 나서, 내고 나서 이백사십만 원을 나오려면은 여기다가 뭐 고정원가 플러스 목표 이익을 그 식을 반영한 거예요. 그 식을, 그 식을. 음, 그 식을 반영한 건데, 요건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어, 세후 이익은, 세후 이익은, 자, 순이익에서, 이익에서 마이너스 이익에 곱하기 세율, 세율한 것을 뺀 것이 세후이익이겠죠. 그죠? 어, 요거를, 어, 이렇게, 요거는 다시 뭐 일 마이너스 세율이 되겠죠. 그죠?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세율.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이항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요것이 세후이익은 법인세 차감 후 수익이익을, 순이익을 요 공, 요거를 빼면은 요거를 일 마이너스 법인세율이 되는 거죠. 그걸 계산하니까 결국은 세전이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간단한 요 식을, 식을, 아, 이렇게 표현했을 뿐이에요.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음. 자, 그래서 그것만, 요 식만 알면 돼요. 요 식. 요 식, 그러니까 세후 이익은 세전 이익에서 일 마이너스 그 법인세율 한 것의 그 식이죠. 그것을 이항 정리해서 갖다 적은 거예요. 자, 목표 이익, 세후, 세후 목표이익 판매량. 그러니까 내가 이백사십만 원 네트로 벌려면은 세금 빼고 이백사십만 원 벌려면 요거보다 좀 더 벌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런 얘기예요. 자, 목표 세후 매출액은 공헌이익률로 나눠준다는 것만 달라요. 한 단위당 공헌이익이냐, 공헌이익률로 계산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자, 요것을 혹은 해가지고 삼천 개를 팔고 변동 비율이 천, 변동비 금액이 백팔십 원에서 어, 육백 원 이렇게 팔면은 이백사십만 원 나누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이, 그죠? 그러니까 요걸 영 점 팔로 하면은 한 삼백이 되겠네요. 그죠? 삼백만 원. 요거를 그러면 결국은 요거 이항 정리하면은 천이백 나누기 얼마 한 것이 얼마? 어, 구백만 원이 되느냐. 이걸 풀어내는 거예요. 요건 뭐 산수죠. 그죠? 어, 요거 조금 여러분한테 생소할 수 있는데 아주 간단한 산수입니다, 사실은. 음.
목표이익의 경우에는 요것을 뭘로 했다? 공헌이익률로 나눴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공헌이익률로. 요거는 곱하기지만은 요렇게 항정리하고 그러면 공, 나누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아까 고정원가를 단위당 공헌이익률로 나누는데 목표이익을 여기다 플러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전이면은 간단한데 세후면은 세금 뺀, 빼기 전에, 전에 세전이익을 계산하는 공식이 이런 겁니다. 이런 공식이에요. 음. 자, 우리 아까 그 식에서 자, 육백 플러스 그 요 이백사십만 원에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세전이익이 나오는 거죠. 세전이익. 이게 영 점 팔이니까 영 점 팔로 육이 이제 삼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만 원을 천이백으로 나눠주면은 칠천오백 개. 아까는 얼마에서 칠천 개 있었죠? 오백 개를 더 팔아야 된다. 세금을 고려 때. 우리가 보통 그 기업, 조그마한 사업 하시는 분들은 세금, 부가가치세나 소득세를 전혀 고려 않고 이익계획을 세우는 경우가 있는데 나중에 세금 내면은 그냥 생돈 나가는 것처럼 억울해요. 어, 그거는 좀 잘못 그, 돼 있는 인식이죠. 소위 무식한 거예요. 무식한 거. 자, 요거는 저 매, 매출액을 계산하는 거니까 뭘로 나누면 돼요? 공헌이익률로 나누면 됩니다. 요 사십 퍼센트가 공헌이익률이고요. 요거는 뭐예요? 공헌이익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까 저기보다 좀 더 늘었죠. 그죠? 조금 더 늘었습니다. 아까는 얼마 나왔죠? 이천백만 원 나왔는데 백오십만 원이 더 늘었어요. 그죠? 백오십만 원은 결국 어, 오천 단위가 늘어났는데 오천 단위가 한 개당 얼마씩이에요? 삼천 원씩 팔았죠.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이 더 늘어난 거죠. 그래서 백오십만 원. 그죠? 어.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계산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음, 좀, 좀 쉬었다가.